찬송 이백팔 장 부르시면서 이월 십일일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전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이백십팔 장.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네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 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 그렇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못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새로운 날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이 날 중에 지금 북한의 위협이 있고 또한 아직도 수많은 교회 지도자들이 회개하고 무릎 꿇고 회개하고 돌이켜야 할 줄을 모르고 이제 자신들이 모여서 뭉쳐서 정치적인 지도자를 세우면은 이 모든 상황이 끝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들의 무지와 그들의 악함을 드러내 주셨고 그들을 온 세계 가운데 벌거벗겨서 그들의 죄악을 드러내 주셔서 하나님의 심판을 그리고 하나님의 공정함을 세계에 드러내 주시옵소서. 그리고 수많은 크리스찬들이 크리스찬이라고 하면서 주의 말씀을 드러내 듣지 않고 있습니다. 자기들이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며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면서도 이것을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이라고 하며 거짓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새 죄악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주셨고 이제 돌이켜 회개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재앙의 규모가 줄어들고 회복이 빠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성경 봉독하시겠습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
출애굽기 십팔 장. 미디안의 제사장이자 모세의 장인인 이드로는 하나님께서 모세와 그 백성 이스라엘을 위해 행하신 모든 일들과 또 주께서 어떻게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오셨는지 낱낱이 다 듣고 있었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모세가 이전에 친정으로 돌려보냈던 모세의 아내 십보라를 데리고 갔다. 십보라의 두 아들도 함께 갔다. 한 아들의 이름은 게르솜이었다. 모세가 내가 낯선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구나 라고 말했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었다. 다른 아들의 이름은 엘리에셀이었다. 모세가 내 아버지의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셨다.
그분이 파라오의 칼에서 나를 구해 주셨다. 라고 말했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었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모세의 두 아들과 모세의 아내를 데리고 광야에 있는 모세에게로 갔다. 그때의 모세는 하나님의 산에 진을 치고 있었다. 이드로가 모세에게 전가를 보냈다. 자네의 장인인 나 이드로가 자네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왔네. 모세가 장인을 맞으러 나왔다. 모세는 장인에게 엎드려 절하고 입을 맞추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안부를 주고받으며 모세의 천막으로 들어갔다. 모세는 주께서 이스라엘의 편이 되셔서 파라오와 이집트 사람들에게 행하신 모든 일들과 그동안 겪은 어려움들, 또 주께서 그들을 어떻게 구해 주셨는지를 장인에게 자세히 이야기했다. 이드로는 이스라엘을 이집트 사람들의 손아귀에서 구하기 위해 주께서 행하신 온갖 일들에 대해 전해 듣고는 무척 기뻐했다. 이드로가 말했다. 주를 찬양하여라. 주께서 이스라엘을 이집트 사람들과 파라오의 손아귀에서 구하셨다. 주께서 이집트 사람들에게 짓눌려 지내던 이 백성을 구해내셨다. 이제 나는 깨달았다. 주께서는 다른 모든 신들보다 더 위대하시다. 주께서는 이스라엘을 업신여겼던 저들을 쳐 이기셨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주께 번제물과 다른 희생 제물들을 바쳤다. 아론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들이 모세의 장인 이드로와 함께 하나님 앞에서 음식을 먹었다. 이튿날 모세는 백성들 사이에 생긴 문제를 재판하려고 자리를 잡고 앉았다. 백성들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의 곁에 둘러서 있었다. 모세의 장인은 모세가 백성들에게 하는 일들을 모두 보더니 이렇게 말했다. 무슨 일을 이렇게 하는가? 왜 백성들의 문제를 혼자서 다 처리하는가? 백성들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자네 곁에 둘러서서 저토록 기다리고 있지 않은가? 모세가 대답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할 때 백성들이 저에게 옵니다. 분쟁이 생길 때마다 제게로 가지고 오면 저는 양쪽 의견을 다 들어보고 판가름을 해줍니다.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말씀하신 규례나 율법을 알려줍니다. 모세의 장인이 모세에게 말했다. 자네가 이를 처리하는 방식이 슬기로운 것 같지는 않네. 자네는 분명히 지칠 것이네. 자네뿐만 아니라 자네에게로 나오는 사람들도 모두 지치고 말겠네. 이 일은 자네에게 너무 힘겹네. 자네 혼자서 이 일을 다 처리한다는 것은 무리일세. 내가 하는 말을 한번 들어보게. 내가 자네에게 조언을 해주겠네. 하나님께서 자네와 함께 하실 것이네. 자네는 백성들을 대표하여 그들의 문제를 하나님께 가져가 여쭙도록 하게. 자네는 백성들에게 여러 규례들과 율법들을 가르치게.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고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알려주게. 자네는 또 온 백성들 가운데서 유능한 사람들을 가려 뽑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진실하고 탐욕을 싫어하는 신실한 사람을 가려 뽑아. 그들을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으로 삼아. 그들로 하여금 각기 백성들을 맡아 다스리도록 하게. 자네는 그들을 시켜 항시 백성들을 재판하도록 하게. 큰 문제는 모두 자네에게 가져오도록 하고 작은 문제는 모두 그들이 재판하도록 하게. 그렇게 하면 자네 일이 훨씬 수월해질 것이네. 그들이 자네와 더불어 짐을 나누어 맡기 때문일세. 자네가 이런 식으로 일을 처리하고 하나님도 이 일을 허락하신다면 자네도 일을 다 감당할 수 있을 뿐더러 백성들도 모두 만족하게 될 걸세. 모세는 장인의 말을 듣고 그대로 따랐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유능한 사람을 뽑아 백성의 지도자로 세웠다. 모세는 그들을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으로 나누었다. 그들은 항시 백성들의 문제를 재판했다. 그들은 자기들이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들만 모세에게 가져왔고 간단한 것들은 그들 스스로 처리했다. 얼마 뒤 모세의 장인은 모세의 전송을 받으며 자기 고향으로 돌아갔다.
할렐루야. 오늘도 기도에 참석해주신 전세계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예배를 통해, 기도를 통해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받으시고 환난 중에도 평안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을 계시로만 지시하지는 않으십니다. 주변의 상황이나 사람들을 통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 중에는 이런 것들에 유념할 필요가 있습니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이런 일에 쓰임받습니다. 수백 년간의 노예 생활 끝에 자유를 얻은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다른 민족들과 다르게 법체계가 없습니다. 그들의 시스템은 다른 민족들보다 떨어질 수밖에 없고 많은 사람들을 다루기에는 비효율적입니다. 이에 이드로는 모세의 하는 일을 보고 조언을 합니다. 법과 규칙을 세우고 체계를 확립하는 일이 그것입니다. 아직 율법을 받기 이전의 이스라엘인들에게 이것은 매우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다행히 이 충고는 받아들여져서 모세 자신도 가한 업무에서 벗어나, 벗어나고 이스라엘 사람들도 더 많은 국가 서비스를 누리게 됩니다. 이를 통해 노예였던 이스라엘 민족은 국가 형태를 만들어갑니다. 오늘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주님 안에서 편안 밤 되십시오.
찬송 사백구십 장. 주여 지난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악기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세상 풍조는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의 참여와 기도로 나라와 민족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회개와 변화가 일어나고 그로 말미암아 나라가 평안하기를 바랍니다. 예배는 매 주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기도회는 매일 밤 아홉 시에서 새벽 열두 시 반까지, 수요일과 토요일 밤엔 실시간 방송 없이 자율 기도를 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문제가 있으신 분은 가슴에 손 얹고 질병이 있으신 분은 해당 부위에 손 얹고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문제를 해결받고 질병을 치료받기에 기도드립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이것이 주님의 일을 드러내기 위해서라면 지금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셨고 질병을 치료해 주옵소서. 그러나 또한 우리의 죄로 인하면 주님의 말씀을 듣는 가운데 또한 기도를 가운데 기도를 하는 가운데 지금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셔서 우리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켜는 가운데 이 문제를 해결받고 질병을 치료받기를 원합니다. 또한 귀신 마귀의 일이라면 쫓아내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명한다. 너희들은 모든 이 문제에서 떠나갈지어다. 관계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 그리고 우울하게 하는 문제, 그리고 자살하고 싶게 하는 모든 문제 다 떠나갈지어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명한다. 너희들은 온몸 구석구석의 염증 종양을 소멸하라. 바이러스, 박테리아, 기생충, 곰팡이, 독소, 유해물질은 소멸하라. 오장육부는 깨끗하게 될지어다. 혈액은 깨끗하게 되며 깨끗하게 유지될지어다. 또한 혈압은 정상치가 되며 정상치가 유지될지어다. 온몸 구석의 피부는 깨끗하게 되며 깨끗하게 유지될지어다. 눈은 깨끗하게 치료받을지어다. 또한 뇌는 깨끗이 치료받고 모든 뇌 치매나 모든 뇌출혈, 뇌졸중, 모든 문제는 깨끗이 치료받을지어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드심으로 기도의 예배를 마치고 기도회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셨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주셨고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셨고 우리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언이 가능하신 분은 방언.